우리 오늘 서울시청사 견학 갔잖아.
서울시청사는 무엇을 구현했을까요?
시공 도중에 유리가 파손돼 버리면
난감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휴,
작은 숲들이 살아 숨쉬는 것 같아요.
우와, 아시아 최대 규모요?
방공호가 있을까요?
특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혜은아, 어디야?
응, 나 도착했어. 어디야?
나? 나 서울시청사 앞이야.
응? 나도 서울시청사 앞인데.
어디야? 나 정문이야.
응, 나도 정문인데.
혹시 길을 잃으셨나요?
제가 친구랑 서울시청사 앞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안 보여서요.
친구분이 좀 헷갈리신 것 같은데 제가 안내드려도 될까요? 이쪽으로 가시죠.
여기야, 여기.
아, 혜은아.
혹시 옆에 계신 분은 누구?
아, 여기까지 안내해주신 분이야. 제가 감사 인사를 못 드렸죠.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아, 참, 우리 오늘 서울시청사 견학 갔잖아.
응.
오늘 안내해 주신다는 분이 이쪽으로 오시라고 하셨는데 혹시 아직 안 오신 건가?
그럼 내가 전화 한번 해볼게.
응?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삼물가게 구독자 여러분. 삼물가게 더 도슨트 서울시청사 편을 맡게 된 도광 프로입니다.
도슨트님, 오늘 은서랑 서울시청사 앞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런데 서로 위치가 다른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거죠?
도슨트님, 저 서울시청사 앞에 있었잖아요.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두 분 다 진정하시고요. 두 분 다 서울시청사에 있으셨던 건 맞고요. 한 분은 신청사에, 한 분은 구청사에 있어서 못 만나셨던 것 같아요. 혜연님이 계셨던 곳은 신청사 건물로 2013년도에 완공되었고요. 은서님이 계셨던 곳은 구청사 건물로 지금은 서울시청 도서관으로 시민들에게 오픈된 곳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도슨트 시작해 볼까요?
고고!
우리 멘티님들 지금 서울시청사 앞에 와 있는데요. 건축학적으로 시청사 어떻게 생각하세요?
행정 업무를 하는 건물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뻐요.
맞아요. 건물 외관이 엄청 감각적이에요. 근데 자세히 보니까 저기 유리 부분이 곡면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어떠한 시공법이 사용된 건가요?
잘 보셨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서울시청사는 유려한 곡면 형태의 물결 형상의 비정형 커튼월로 구현했습니다. 규격은 폭은 한 103m, 높이가 39.4m로 그 규모를 가늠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간단한 퀴즈 하나 내드릴게요.
저 이거 많이 봤어요. 저 삼물가게 더 도슨트 애청자거든요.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자, 그럼 퀴즈 갑니다. 제가 방금 물결 형상의 비정형 커튼월로 구현했다고 했는데요. 무엇을 구현했을까요?
물결이니까 파도?
땡!
저도 파도인 줄 알았는데.
접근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정답은 아니고요. 정답은 바로 우리 전통 가옥인 한옥의 처마 형상을 본땄다고 합니다.
도슨트님이 말씀하시고 나서 보니까 정말 처마 같아 보여요.
그렇죠. 이런 비정형 프로젝트는 BIM을 많이 활용하게 되는데요. 건물의 3D 모델링을 통해 구조체, 마감 자재의 설계 및 제작을 하게 됩니다. 광학 측량을 통해서 BIM에서 얻어진 공간좌표에 맞춰 각 부재들을 시공하게 되는데요. 자재 제작 및 시간 오차가 발생할 수 있어서 세 개의 수직 라인을 비워두고 실측하여 유리 패널을 마감하기로 계획했는데 다행히 오차가 발생하지 않아 설계 실수대로 제작 시공했던 기억이 나네요.
한 땀 한 땀 장인의 손길이 담겨 있네요.
만약 시공 도중에 유리가 파손돼 버리면 정말 난감할 것 같아요.
좋은 지적입니다. 여기서 제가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릴게요. 보시면 각 유리가 굉장히 크죠? 큰 건 길이가 한 2.4m 정도 되는데요. 이게 한번 파손돼 버리면 다시 제작하는데 한 3, 4주 정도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비정형 시공이다 보니 다른 유리로 대체가 안 되죠. 1300개가 넘는 유리 패널을 운반해서 설치하다 보니 파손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데 다시 제작해서 설치할 때까지 비워져 있어야 돼서 난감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휴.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좋아요. 고고!
여기는 서울시청사 1층입니다.
도슨트님, 저기 저 벽면에 작은 숲들이 살아 숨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들어오자마자 뭔가 상쾌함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서울시청사는 기획 단계부터 저탄소 친환경 건물을 목표로 했고요. 친환경 건축물의 일환으로 혜은님이 보신 저 벽면을 그린 월이라고 하죠. 그린 월 시공을 통해 딱딱한 건축물이 아닌 살아 숨쉬는 시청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자랑을 하자면 이 그린 월이 그 당시 아시아 최대 규모였습니다.
우와, 아시아 최대 규모요? 지금 보기에도 엄청 큰 규모인데 그때 당시 아시아 최대 규모였다니 정말 대단한데요?
삼성물산은 항상 최고를 추구하니까요.
그리고 지금 앞에 보니까 유리 커튼월 시공을 통해서 햇빛이 잘 들어와서 그린월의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부분은 일사량 분석을 진행을 했고요. 태양으로부터 직접 플랜트에 도달하는 일사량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동절기 6시간, 하절기 1시간 내외가 가장 식물 생육에 적당하다는 결론을 내렸죠. 그리고 좀 전에 제가 저탄소 친환경을 목표로 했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서울시청사는 세 가지 친환경 신재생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나요?
네, 세 가지입니다. 지열, 태양광, 태양열 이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서울시청사 전체 에너지 사용량의 28.3%를 신재생에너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와, 역시 친환경에 앞장서는 모습!
그리고 이 세 가지 신재생에너지 중 지열은 서울시청 도서관으로 사용되고 있는 본관동의 전체 냉난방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지하 아주 깊은 곳에 있는 지열공과 열교환 장치를 통해서 냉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서울시청사에도 방공호가 있을까요?
예, 당연히 있죠. 지하 공간이, 충무 공간이 별도로 존재하고요. 오늘 특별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말 나온 김에 한번 가볼까요?
얼른 가봐요.
이곳이 바로 서울시청사의 충무 공간이라는 시설인데요. 외부에 재난, 재해 등이 일어났을 때 지휘본부가 생기게 됩니다.
도슨트님, 방공시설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얼마나 튼튼한 거예요?
보시면 이 충무 공간의 벽은 한 400mm 정도 되고요. 이 방폭 도어웨이 같은 경우에는 300mm로 굉장히 두껍습니다.
만약 서울에서 대피해야 하는 일이 생긴다면 당장 이곳으로 와야겠네요. 저도요.
저도요. 혹시 이곳에 유적지가 있었다는 거 아시나요?
유적지요?
말 나온 김에 지하에 왔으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네, 얼른 가봐요, 저희.
도슨트님, 군기시가 뭐예요?
군기시란 고려 조선시대에 병기의 제조 등을 관장한 관청입니다. 정말 우연히 서울시청사 건립 과정에서 발견되었고요. 군기시가 발견되면서 공사가 중단되어서 당초 시공기간보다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었어요. 공사도 중요하지만 문화재 보존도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맞아요. 이렇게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공간이 서울시청사에 잠들어 있었다니 정말 신기한걸요? 도슨트님, 저희 기왕 군기시 유적실에 왔는데 조금 더 구경하다가 가요.
네, 그러시죠. 삼물가게 구독자 여러분, 벌써 가신 거 아니시죠?
저희 퀴즈가 남았는데 벌써 가시면 아니 되죠?
그럼 퀴즈 나갑니다.
서울시청사는 에너지 효율 1등급을 달성하기 위해 저탄소 친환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퀴즈! 서울시청사가 활용하고 있는 신재생 친환경 에너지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알고 있는 구독자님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도슨트님, 저 질문 있어요. 도슨트님, 저 질문 있어요.
도스트님, 아니 도스? <laughs>
우와. 제 친구들한테 말해도 안 믿을 것 같은데?
의심해서 죄송합니다, 도슨트님.
더 도스트는 여러분을 기다립니다.